World class급 보이그룹이 탄생했습니다. 데뷔 전부터 화제를 모은 글로벌 아이돌 크로스진! 귀여우면서도 강렬한 카리스마로 벌써부터 승승장구가 예상되는 아시아 최고 유닛 크로스진의 데뷔 쇼케이스 현장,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그야말로 초특급 글로벌 프로젝트, 한중일 세 나라의 인재가 한데 모인 다국적돌 크리스진이 쇼케이스 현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시아 정복 초읽기에 나선 크로스진, 앙증맞은 댄스로 여심을 녹이는가 하면 강렬한 퍼포먼스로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뭐 저도 왕년에는 저런 동작쯤은 거뜬했는데 말이죠. 우월한 유전자의 결합이라는 뜻의 크로스진, 여섯 남자의 특별한 매력에 한번 빠져볼까요?
One, two. 안녕하세요. We are CROSS GENE from Asia. ETN 팬 여러분,
저희 크로스진이 데뷔하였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려요. 이 무대가 저희 진짜 무대 데뷔 무대인지 아직 실감이 잘 안 나요. 근데 네, 오랜 시간 연습해왔던 그 우리의 모습을 드디어 보여줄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긴장 좀 긴장돼요. 하지만 기분 너무 좋아요. 그래서 괜찮아요. 예.
남성 향기 물씬 풍기는 타이틀곡 라디다디를 선보이는 크로스진, 강렬한 그루브와 유로클럽 스타일의 중독적인 훅이 특징인 electro 댄스 노래인데요. 유명 프로듀서 DJ 프랭크 이가 참여한 앨범답죠.
라디다디 무슨 뜻입니까?
네, 라디다디는요, 이렇게 기분 좋을 때 라라라 같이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표현이고요. 그리고 클럽에서 이제 신나게 그루브를 타는 모습을 표현해본 뜻으로 해서 라디다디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네, timeless라는 단어는 시대를 초월하고 국경을 초월한다는 뜻으로 네, 저희 노래를 들으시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Timeless라는 이름으로 정했고요. Begins는 자, 지금부터 오늘부터 저희 크로스진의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화음 경찰도 두 손 두 발 다 들 것 같은 완벽한 멜로디, 특히 신인답지 않은 당찬 무대가 인상적이었는데요. 안무는 마돈나와 디오의 안무 작업에 참여했던 켄토모리가 맡았다고 하죠.
네, 역시 저희가 3개국에 모여있는 멤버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문화가 함께 자연스럽게 섞일 수 있게 되어 크로스진만의 특별한 매력을 풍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2년 동안. 네.
2년 동안 한국 생활 어땠어요?
네, 네. 한국 음식도 맛있어요. 한국 사람도 제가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한국에 왔어요.
너가 많이 도와줬겠지. 너가 많이 도와줬어.
한국 사람 많이 도와줬다고요?
너가 많이 도와줬어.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도와줘가지고요.
네, 제가. 네, 그래서
네가 도운 게 아니라 그들이 너를 도운 거예요.
네.
네, 한국 분들이 많이 도와줘서 잘.
한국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특히 데뷔 전부터 인기 드라마에 출연하며 연기돌의 영역에 발을 뻗은 멤버가 있죠.
제대로 보지도 못했다고.
드라마 빅에서 주연 배우인 공유 씨와 몸이 뒤바뀌는 중요한 역할이었죠.
다란 씨 인생 책임져야겠다.
잠깐 나와서 더 아쉬웠던 그 주인공이 바로 멤버 신.
홍다란 씨, 당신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강경준 역을 맡은 신원호입니다. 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잘 몰아라고 주신 것도 있는데, 네, 이번에 편의점을 갔는데 편의점 아저씨가 사인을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당황해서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누구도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해서 네, 그분께 죄송합니다.
네.
네.
아니, 그냥 그거 해주지 뭘 그걸 죄송하다고.
아니, 제가 그런 걸 받아본 게 또 처음이라서 밖에서 네, 당황을 했어요.
네. 처음이라서.
대박을 기원하며 다같이 크로스! 앞으로는 사인 공세도 당황해하지 않고 여유로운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앞으로 크로스진 아시아 number one 되고 싶어요. 우리 더 열심히 하고 world tours 또 월드 투어도 하고 싶어요.
월드 투어. 아시아.
그래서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초특급 글로벌 프로젝트 한중일 세 나라의 우월한 유전자만 모인 유닛 크로스진! 앞으로 아시아를 뛰어넘어 세계를 주름잡는 글로벌 보이그룹으로 성장해 나가는 모습 지켜보겠습니다.